서유럽의 지도 위에 금이 가는 소리가 들렸다. 독일과 프랑스가 유럽의 심장이라는 믿음은 오랫동안 의심받지 않았다. 라인강의 기적, 유럽 통합의 설계자, 안보와 경제의 쌍두마차. 교과서처럼 반복되던 서사는 2026년 1월 갑작스럽게 현실과 어긋나기 시작했다. 회의실의 공기가 바뀌고 외교문서의 문장이 달라졌다. 질문은 단순했다. 왜 중심이 더 이상 서쪽이 아닌가? 본 내용은 즉시 속도를 올린다. 동쪽에서 들려오는 소식은 단순한 성장 통계가 아니었다. 군사력, 에너지, 산업의 축이 동시에 이동하고 있었다. 동유럽의 이름들이 하나둘 주목을 받기 시작했고 그 배경에는 공통의 선택이 있었다. 서유럽을 건너뛰고 멀리 떨어진 한국과 손을 잡았다는 사실이다. 이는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계산의 결과였다. 오래된 신뢰보다 즉각적인 효용이 우선되는 순간 상식은 힘을 잃는다. 회의장에서는 낮은 웅성거림이 흘렀다. 독일의 납기표는 길었고 프랑스의 조건은 높았다. 반면 한국은 시간표를 제시했다. 빠른 인도, 명확한 가격, 나토 규격의 호환성. 여기서 집단적 환상이 깨진다. 유럽의 문제는 유럽이 해결한다는 믿음은 위기 앞에서 느려졌다. 속도는 곧 생존이 되었고 느림은 리스크로 전환됐다.
관찰자는 이 장면을 냉정하게 기록한다.
서유럽의 몰락이 아니라 서유럽 중심의 붕괴다. 중심은 영원하지 않다. 위기에서 선택되는 곳이 중심이 된다. 동유럽은 질문했고 한국은 답했다. 이 단순한 구조가 판을 흔들었다. 금은 소리 없이 퍼졌고 지도는 이미 다른 방향을 가리키고 있었다.
그리고 언제나 그렇듯이
아래 정보는 여러 출처에서 수집하고 정리한 것입니다. 따라서 잘못된 부분이나 수정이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흥미롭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더 나은 영상으로 만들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동유럽의 부상은 기적이 아니라 준비의 결과였다. 한때 소련의 완충지대로만 인식되던 지역은 위기의 방향을 가장 먼저 읽은 곳이기도 했다. 국경 너머의 전쟁은 지리의 의미를 바꾸었다. 지도 위에서 동유럽은 더 이상 변방이 아니었다. 전선의 앞마당이자 방어의 첫 줄이 되었다. 이 변화는 수치로 나타났다.
국방 예산은 급증했고 에너지와 산업 정책은 동시에 재편됐다. 단절이 아니라 결속이 필요했다.
이 과정에서 동유럽 국가들은 공통의 불만을 공유했다.
서유럽의 리더십은 느렸고 의사결정은 복잡했다. 합의는 길었고 납기는 더 길었다. 위기 앞에서 절차적 정당성은 생존을 보장하지 않았다. 여기서 공개적 논쟁이 등장한다. 규범을 지키는 것이 우선인가? 시간을 줄이는 것이 우선인가? 동유럽은 후자를 택했다. 이는 배신이 아니라 재정렬이었다. 관찰자의 시선은 디테일에 머문다. 동유럽의 회의실에는 속도라는 단어가 반복되었다. 주문 후 3개월, 6개월, 1년. 일정표는 곧 방패였다. 이때 한국이 테이블에 올랐다. 기술력은 이미 검증되었고 무엇보다 생산 체계가 살아있었다. 평화에 익숙해진 서유럽과 달리 한국의 공장은 예열된 상태였다. 이 차이는 결정적이었다. 동유럽의 선택은 단일 사건이 아니라 연쇄 반응이었다. 한 나라의 계약이 다른 나라의 참고서가 되었다. 불신의 고리는 끊기고 실용의 고리가 연결됐다. 집단적 환상은 여기서 다시 한번 무너진다. 가까운 파트너가 최선이라는 믿음은 준비된 파트너가 최선이라는 현실 앞에서 힘을 잃었다. 동유럽은 움직였고 중심은 그 움직임을 따라 이동했다.
폴란드는 이 변화의 가장 앞줄에 섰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독일의 전차를 빌려 쓰고 소련 시절 장비를 개조해 연명하던 나라였다. 그러나 전쟁의 방향이 분명해지자 선택은 과감해졌다. 나토가 권고하는 국방비 비율을 훌쩍 넘겨 국가 예산의 핵심을 군에 쏟아붓기 시작했다. 숫자는 의지를 증명했다. 지상군의 양과 질에서 폴란드는 더 이상 완충지대가 아니었다. 전면에 서는 창으로 변모했다.
외전적 장면은
항구에서 연출됐다. 한국에서 건너온 전차와 자주포가 하역되던 날, 카메라는 장비보다 사람들의 표정을 포착했다. 안도와 조급함이 동시에 섞인 얼굴들. 이 장면은 상징적이었다. 서유럽이 약속한 미래가 아니라 지금 당장 쓸 수 있는 현재가 필요했기 때문이다. 독일과 프랑스의 명성은 컸지만 납기는 전쟁의 속도를 따라오지 못했다. 폴란드의 선택은 단순 구매가 아니었다. 운용 방식이 달랐다. 한국의 장비는 폴란드의 시스템에 빠르게 결합되었고 현지의 지휘 통제 체계와 무리 없이 맞물렸다.
이종 결합의 성공은 잘 알려지지 않은 디테일이다. 보통은 오류와 지연이 발생하지만 여기서는 즉시 전력화가 가능했다. 나토 호환성은 문서가 아니라 실전에서 증명되었다. 이 선택은 공개적 논쟁을 불러왔다. 자존심과 생존 중 무엇을 택할 것인가? 폴란드는 후자를 택했다. 관찰자는 이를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시간의 문제로 기록한다. 전쟁은 기다려주지 않는다. 폴란드는 시간을 찾고 그 대가로 중심의 위치를 얻었다. 이 순간 유럽의 축은 분명히 동쪽으로 기울기 시작했다. 판을 바꾼 것은 성능이 아니라 속도였다. 서유럽의 제안서는 두꺼웠고 각주는 길었다. 합의 절차, 의회 승인, 노조 협의, 모든 단계가 안전했지만 느렸다. 전쟁의 시간표는 그 느림을 허락하지 않았다. 동유럽의 회의실에서는 달력이 아닌 시계가 돌아갔다. 며칠, 몇 주, 몇 달. 질문은 단순했다. 언제 도착하는가? 여기서 서유럽의 장점은 약점으로 전환됐다. 한국의 제안서는 달랐다. 납기표가 먼저 나왔고 숫자가 앞섰다. 생산 라인은 가동 중이었고 물류는 전시 상황을 상정해 움직였다. 휴전 국가라는 조건은 부담이 아니라 준비의 증거였다. 공장은 24시간을 기준으로 설계되어 있었고 대량 생산은 옵션이 아니라 기본값이었다. 이 차이는 문서가 아니라 현장에서 체감되었다. 항구의 크레인, 트레일러의 행렬, 하역의 속도, 모든 장면이 메시지였다. 잘 알려지지 않은 디테일 하나. 한국은 자국 군이 사용할 물량의 일부를 먼저 내어주었다. 이는 판매를 넘어선 제스처였다. 고객 관리가 아니라 위험 분담에 가까웠다. 공개적 논쟁이 뒤따랐다. 자국 안보를 희생하는가, 동맹을 강화하는가. 관찰자는 이를 신뢰의 선불로 기록한다. 속도는 신뢰를 만들었고 신뢰는 추가 계약을 불렀다. 서유럽은 여기서 뒤늦게 반응했다. 속도를 높이겠다는 약속이 나왔지만 이미 시계는 다른 방향으로 흘렀다. 집단적 환상, 명성은 시간을 대체할 수 있다는 믿음은 깨졌다.
위기에서 중심은 명성이 아니라 도착 시간으로 결정된다. 동유럽은 그 교훈을 몸으로 배웠고 한국은 그 답안을 제시했다. 중심의 이동은 선언이 아니라 결과였다.
속도만으로 판이 완성되지는 않는다.
동유럽이 한국을 선택한 두 번째 이유는 함께 만드는 방식이었다. 서유럽의 방산거래는 전통적으로 닫혀 있었다. 물건은 팔지만 기술은 남긴다. 고장이 나면 본국으로 보내고 업그레이드는 승인 절차를 기다린다. 이는 안정적이지만 종속적이다. 동유럽 국가들이 원하는 것은 무기가 아니라 자립이었다. 위기 때마다 외부의 결정을 기다리는 구조를 끝내고 싶었다.
한국은 여기서 파격을 던졌다.
단순 구매가 아니라 현지 생산, 기술 이전, 인력 교육까지 묶어 제안했다. 설계도와 공정이 공유되었고 엔지니어는 국경을 넘었다. 공장은 수입품의 종착지가 아니라 출발지가 되었다. 이는 고기를 파는 방식이 아니라 고기 잡는 법을 가르치는 선택이었다. 공개적 논쟁은 즉각 발생했다. 기술 유출인가? 장기 동맹인가? 관찰자는 이를 위험 분산으로 기록한다. 파트너가 강해질수록 생태계는 넓어진다.
잘 알려지지 않은 디테일은 학습 곡선이다.
동유럽의 기술자들은 빠르게 적응했다. 표준화된 모듈, 명확한 매뉴얼, 현장 중심의 교육은 시행착오를 줄였다. 이 과정에서 상호 신뢰가 축적됐다. 기계가 돌아가는 소리와 함께 관계도 돌아갔다. 계약서는 점점 얇아졌고 연락은 짧아졌다. 이는 불필요한 장식이 사라졌다는 신호였다.
집단적 환상.
기술을 나누면 경쟁자가 생긴다는 믿음은 이 장면에서 수정된다. 경쟁은 이미 글로벌이고 협력은 속도를 만든다. 동유럽은 자립의 길을 얻었고 한국은 장기 파트너를 얻었다. 기술 이전은 손해가 아니라 지렛대였다. 이 지렛대가 다음 장면을 밀어올린다. 루마니아는 조용히 판의 뒤를 받쳤다. 전선의 창이 폴란드라면 지속을 가능하게 하는 방패와 보급은 루마니아의 역할이었다. 지도에서 이 나라는 우크라이나와 맞닿아 있고 흑해로 이어지는 통로를 쥐고 있다. 위치는 전략이 된다. 전쟁은 장비를 소모하고 소모는 정비를 요구한다. 정비가 느리면 전력은 사라진다. 이 단순한 진실을 루마니아는 정확히 이해했다.
결정적 장면은 공사 현장에서 포착됐다.
콘크리트가 붙고 철근이 세워지는 소리.
한국 기업의 신규 공장은 단순한 조립 라인이 아니었다. 유럽 전역에 흩어진 장비를 책임지는 허브, 통합 서비스 센터의 구상이다. 고장이 나면 바다를 건너갈 필요가 없고 부품은 국경 안에서 순환한다. 이는 속도의 또 다른 정의였다. 고칠 수 있는 속도.
잘 알려지지 않은 디테일은 신뢰의 방향이다. 사용자가 정비를 통제하면 전력은 정치에 덜 흔들린다. 공개적 논쟁, 정비를 누가 주는가는 곧 주권의 문제로 이어진다. 루마니아는 이를 산업정책으로 승화했다. 일자리는 늘고 기술은 남는다. 방산은 고립된 섬이 아니라 지역 경제의 엔진이 된다.
한국에게도 이 선택은 전환점이었다. 서비스 거점의 확보는 거리와 시간의 비용을 동시에 줄였다. 거래는 일회성이 아니라 생애주기로 바뀌었다. 장비의 수명만큼 관계가 지속된다. 관찰자는 이를 보급의 민주화로 기록한다. 전선에서 뒤를 책임지는 구조가 완성될 때 동맹은 비로소 견고해진다. 루마니아의 공사장은 조용했지만 판을 고정하는 소리만큼은 분명했다.
헝가리와 체코는 전쟁의 언어가 아닌
산업과 에너지의 언어로 판을 완성했다. 전선을 떠받치는 것은 결국 전기와 공장이다. 헝가리는 작은 인구에도 불구하고 과감한 선택을 했다. 배터리를 국가 전략으로 끌어올리고 생산 능력을 집중시켰다. 지도에는 도시 이름이 찍혔고 공장 안에서는 일정이 돌아갔다. 유럽의 자동차 심장이 서서히 동쪽으로 이동하는 장면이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국적이 아니라 연속성이다. 끊기지 않는 공급망이 곧 경쟁력이 된다.
잘 알려지지 않은 디테일은 생태계의 관성이다. 먼저 깔린 생산 라인은 다음 투자를 부른다. 숙련 인력, 협력사, 물류의 리듬이 맞물리면 외부 충격에도 흔들림이 줄어든다. 헝가리는 이 관성을 만들었고 한국 기업들은 그 관성 위에서 속도를 냈다. 공개적 논쟁은 늘 따라온다. 중국 자본의 유입, 기술 의존의 위험. 그러나 선택은 흑백이 아니었다. 분산과 표준화, 그리고 계약의 층위를 나누는 방식으로 리스크는 관리되었다.
체코는 전력의 답을 원자력에서 찾았다.
장기전에서 전기는 무기다. 안정적이고 저탄소인 전력은 산업의 바닥을 만든다.
체코의 선택은 상징적이었다. 전통 강자를 제치고 새로운 파트너를 택한 순간 유럽의 에너지 지도에도 금이 갔다. 관찰자는 이를 시간의 투자로 기록한다. 수십 년을 보는 사업에서 중요한 것은 신뢰의 누적이다.
헝가리의 공장과 체코의 전력은 하나의 문장으로 이어진다.
만들 수 있고 돌릴 수 있다. 산업과 에너지가 결합될 때 군사력은 지속된다. 동유럽의 선택은 단발이 아니라 구조였다. 이 구조의 중심에는 한국이 있었다. 감정이 아니라 설계로 연결된 결합. 그것이 판을 완성했다.
성공의 이면에는 반드시 반작용이 따른다.
서유럽은 뒤늦게 판을 읽었고 규칙을 바꾸는 쪽을 택했다. 유럽연합의 자금과 규제가 테이블에 올랐다. 명분은 공동안보, 실제는 선택의 유도였다. 저금리 대출, 공동펀드, 조건부 지원. 단서 하나가 붙었다. 유럽산을 우선하라. 문장은 짧았지만 파장은 컸다. 돈줄은 정책이 되고 정책은 선택을 압박한다.
동유럽의 회의실은 다시 웅성거렸다.
당장의 예산과 장기 계약 사이에서 줄타기가 시작됐다. 공개적 논쟁은 정치로 번졌다. 왜 더 비싼 선택을 하느냐? 왜 외부를 택하느냐? 관찰자는 이를 규칙 전쟁으로 기록한다. 무기의 성능 경쟁이 아니라 자금과 규범의 경쟁이다. 한국과의 계약은 기술과 속도의 합의였지만 유럽의 제안은 재정과 제도의 합의였다.
여기에 또 하나의 변수, 신뢰의 시간가 개입한다.
방산은 30년짜리 약속이다. 공급의 연속성, 업그레이드의 안정성, 정치의 예측 가능성. 작은 흔들림도 크게 증폭된다. 동유럽은 과거의 기억을 떠올린다. 약속이 지켜지지 않았던 순간들. 그래서 선택은 이분법이 아니다. 현지 생산을 서두르고 기술을 흡수하며 보험을 든다. 의존을 줄이기 위한 자립의 가속이다.
집단적 환상.
규제가 시장을 완전히 통제할 수 있다는 믿음은 여기서 시험대에 오른다. 규칙은 방향을 바꾸지만 준비된 구조를 지우지는 못한다. 한국과 동유럽의 결합은 이미 공장과 인력, 일정으로 고정되었다. 압박은 긴장을 만들었고 긴장은 구조를 더 단단하게 했다. 판은 흔들렸지만 쉽게 뒤집히지 않았다.
이 동맹의 끝은 감정이 아니라 계산으로 정해질 것이다.
관찰자는 세 가지 가능성을 본다. 첫째, 밀월의 지속이다. 정치적 안정과 계약 이행이 유지된다면 속도와 기술 이전의 조합은 계속 작동한다. 동유럽은 생산과 정비의 허브로 성장하고 한국은 설계와 시스템의 중심을 맡는다. 중심은 고정되지 않지만 협업의 축은 유지된다. 둘째, 점진적 이탈이다. 자금과 규범의 압박이 커질수록 추가 계약은 줄고 비중은 분산된다. 급한 불은 껐고 이제는 균형을 택하는 선택이다. 셋째, 분업의 정착이다. 지상군과 대량 전력은 한국, 항공우주 미사일 방어는 유럽과 미국. 경쟁이 아니라 역할 분담으로 판이 안정된다.
이 셋 중 어느 길이든 공통의 전제는 같다. 국익은 감정에 머물지 않는다. 동유럽이 한국을 택한 이유는 호의가 아니라 필요였다. 그리고 한국이 동유럽으로 간 이유 역시 시장과 구조였다. 이익이 맞닿을 때 동맹은 만들어지고 조건이 바뀌면 형태도 바뀐다. 관찰자는 이 냉정함을 비관으로 읽지 않는다. 오히려 지속의 방법으로 본다.
마지막 장면은 정적이다.
공장 소음, 항구의 크레인, 회의실의 펜 소리. 거창한 선언 없이도 판은 움직인다. 서유럽 중심은 무너졌고 동유럽은 선택했다. 한국은 준비되어 있었고 답을 제시했다. 남은 것은 유지다. 기술의 진보, 납기의 신뢰, 가격의 경쟁력. 이것들이 이어질 때 중심은 다시 고정된다. 어쩌면 이 이야기는 승패가 아니라 설계의 문제다. 누가 더 빨리, 더 오래 준비했는가.